예, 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칠일 푸바오 데일리입니다. 개원할 때 이십 도였고요. 가장 높은 온도는 삼십삼 도, 폐원할 때 온도는 삼십일 도로 상당히 더운 날이었습니다. 아홉 시 십 분 푸바오의 첫 모습은 항상 같죠? 예, 대줄기 먹고 있는 모습. 밑에 그 댄잎이랑 깔아놨는데 상당히 양이 많고, 예, 좋아하는 댄잎 깔아놔가지고 푸바오는 아침에 잘 먹고 있었어요. 예, 열 시 십 분 재채기하는 푸바오. 네, 이 중간에 뭐 가산에 한번 올라가기도 했고, 뭐 쉬기도 했고, 방사장 산책도 살짝 했는데, 오늘 오후에 좀 요런저런 장면이 많다 보니까, 예, 오전은 요렇게, 어, 댄잎 먹는 장면 위주로 좀 편집을 하고요. 오후에 좀 요런저런 장면을 기대해 보시는, 네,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홉 시 십이 분에 오픈해서 아홉 시 이십 분에, 아, 열 시 이십 분에 다시 이렇게, 와, 잘 먹는다. 네, 이렇게 먹을 때까지 푸바오는 중간에 약간 움직였다는 말씀, 가산에도 조금 올라가 있었다는 말씀이고요. 예, 잘 먹는 모습. 아, 어제 제가 판월 가서 직접 찍고 왔더니 정말 얼굴 초록색이 많이 보이네요. 예. 예. 뭐, 그만, 그만 말씀드리는, 네, 소니 카메라 문제. 예. 푸바오 이렇게 잘 먹고 있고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지난주에 금요일에 뭐 큰 소식이 있었죠. 예. 어느, 얼마 정도, 어, 비우게 될지 모르, 모르겠지만 일단은 쉬샹 사육사가 출장을 갔다는 얘기. 예, 뭐 저희 입장에서는, 네, 저는 이 영상을 <laughs> 지켜야 하기 때문에, 예, 출장을 갔습니다. 뭐 저는 영상에서 한 열 번도 더 넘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아유, 잘 먹는다. 예, 우리가 언제 봤다고? 예, 쉬샹이라는 사람을 언제 봤다고 싫어하고 좋아하고 이런 게 있었겠어요. 예, 그냥 서로한테 안 맞는 부분이 있었을 뿐이다. 예, 뭐 그 정도로 저는 영상을 <laughs> 지키기 위해, 예, 말씀드리고, 앞으로, 어, 이 호, 유치원 이 호관을 얼마 동안일지 모르겠지만 담당해 주시는 사육사분들이, 예, 푸바오를 예쁘게 다정하게, 예, 잘 돌봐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푸바오 이렇게, 어, 대줄기도 먹고요, 누워서.
예, 익숙하게 먹는 모습입니다. 이제 오후로 확 넘어갈게요. 한 시 삼십오 분, 예, 러쉬 비누 하나 입에 물고 나오는 푸바오. 예, 자리 잡고, 어, 매점 앞에 앉았고요. 자판기 앞에 앉아서 예, 워터 먹는 모습. 오늘 사육사님이 양 사육사님하고 세칭양, 그 다음에 왕 사육사님이죠. 제가 좋아하는 세 명의 조합. <laughs> 이거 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좋아한다고 말 안 할 수도 없고, 예, 조-, 어, 좋아하는 조합인데, 어, 실제로 먹을 것도 많이 나왔고, 어, 풍성한, 보기에 풍성한 하루였어요. 예, 날씨만이 지금 제일 큰 문제이고, 예, 많이 더운데 조금, 음, 예, 얼음도 작년보다 예, 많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많이 나오고 있고, 예, 뭐 얼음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점에서 좋기는 한데 조금 더 신경을 더 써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예. 재벌집 공주님이지만 끝까지 다 먹는 우리 푸바오의 모습이고요. 다 털어먹고 털어서 먹었다는 소리입니다. 예. 선수핑 재산 다 털어먹었다는 거 아니고요. 예. 두 시 푸바오는 내실 안쪽 들어가서 죽순을 먹고 있어요. 오늘 먹는 모습이 되게 많고 실제로 죽순이 좀 급여되는 양이 딴 때보다 많았기 때문에 개수가 예, 먹는 모습을 상당히 많이 볼 수 있고요. 뒤에 보시면은 그 우리한테는 나쁜 기억이자 좋은 기억인, 받았던 날은 너무 좋았고 그 다음날 푸바오가 아팠던 예, 그 무지개 해먹이 아직 보이죠? 예, 저걸 딴 데도 가져가지 않고 푸바오 쪽에도 놓지 않고 있는데 놔줬으면 하는 마음과 안 봤으면 하는 마음이 동시에 드는 물건이긴 하네요. 예, 시간대가 옮겨진 건 아니고요. 예, 푸바오가 어, 대줄기 먹는 모습은 방금 전에 그 먹는 모습에서 거의 이어지는 모습이에요. 예, 안쪽에 차려져 있는 음식들을 먹고 있는 모습이고, 여름이 되면서 지난 위임신 때는 안쪽에만 차려줬다면, 예, 여름이 된 이후로는 안팎으로 차려주되 오전에는 밖에 좀 분량을 많이 두고 오후에는 좀 안쪽에 분량을 많이 두는 느낌이 있죠. 예, 그리고 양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세 분이 있을 때는 특히 양사육사님하고 왕사육사님이 손이 진짜 커서 예, 오늘 그러니까 칠월 이십칠일 날 예, 양왕 사육사님 있다는 얘기 들었을 때 와, 음식이 얼만큼 나올까 기대했는데 예, 살짝 보고 가는 예, 흰색 자외선 차단 팔토시가 있고 굳이 돌아보는 푸바오가 있죠. 예, 지금 이제 곧 보시면 손이 네, 이렇게 먹으라고 드십시오 이러면서 가잖아요. 예, 그렇게 하는 게 이제 흰색 팔토시가 제가 누군지 파악을 못했는데 나중에 청소하러 나오실 때도 세칭양 사육사는 검정색 팔토시였고, 그러니까 자외선 차단 팔토시요. 그, 그 흰색 자외선 차단을 못 봤는데 저 손땅, 손동작을 많이 하시는 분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왕사육사님이기 때문에 아마도 왕사육사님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왕사육사님이 이렇게 손 딱 펼치면서 없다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생각하고, 지금 이 밑에 얼음이 있다고 해요. 예, 그 앵커 말로는 얼음을 놓는 걸 봤다. 예, 찍지는 못했지만 요 안에 지금 얼음이 있는 상태다라고 하고, 푸바오의 그 앞발, 팔 위치도 보면, <laughs> 보면 조금 올라와 있죠. 예, 뭔가 조금 더 올라와 있는 밑에 뭐가 하나 더 판이 깔린 듯한 느낌이 있는데 그게 얼음이라고 해요. 예, 그래서 푸바오는 그 오늘 잘 알려진 예, 얼음 갖고 노는 모습 외에도 예, 이렇게 푸바오는 얼음을 미리 갖고 놀고 있었다. 이때가 두 시 조금 넘은 시간이다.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예. 예, 각도를 약간 옮겨봤고요. 보시기에도 평상시보다 푸바오가 약간 위에 있죠. 예, 얼음을 깔고 누워있는 모습이고요. 파도 보셨으니까 예, 뭔가 각도상으로 하나 밑에 뭐가 있다는 건 느끼실 거예요. 예, 두 시 이십 분 푸바오는 얼음을 깔고 예, 얼음을 가슴 쪽에 깔고 잠이 듭니다. 예, 잠잔 시간은 한 시간 정도 잤다고 하고요. 예, 잠 자고 나와서 예, 조금 주변을 살짝 보다가 예, 밑으로 내려와서 걸음을 주면서 짭천이한테 뿌빠를 선물을 하는 걸로 보여요. 예, 이거 뿌빠를 하는 것 같은데 이게 뭐가 보이는 것도 같고 안 보이는 것도 같고. 예, 보이시나요? 보이시나? 예, 아마 얼음 보이시나? <laughs> 아, 얼음이래. 뿌빠. 예. 예, 푸바오는 요렇게 높은 확률로 뿌빠를 한 듯한 모습으로 내실로 예, 돌아갔습니다. 엉덩이 귀엽죠? 예, 아유.
네, 오랜만에 보는 츤데레 양사육사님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예, 저는 매우 좋아하는 예, 양사육사님. 예, 항상 청소도 빡빡해 주시고 깨끗하게. 예, 뭐, 예, 모자 쓰셨으면 좋겠는데 머리 뜨거우실 텐데. 이렇게 쫙 정리해 가지고 가지고 올라가고 계시고요. 예, 크게 주고 크게 가져가는 약간 남도 백반 스타일의 양사육사님입니다. 그러니까 왕 양사육사님 계시면 항상 아유 얼음. 예, 이렇게 지금 세칭 양사육사님도 잠깐 이렇게 예, 오늘 책모자 큰 거 쓰고 나오셨고, 오, 운동 많이 하셨네요. 네. 예, 뒤에 제가 좋아하는 왕사육사님이 같이 나와 계신데도 불구하고 카메라는 세칭양 사육사님만을 잡고 있습니다. 역시 예, 조회수 보증표를 알고 있는 우리 앵커. 예, 이때 안쪽에서 세 시 사십오 분 예, 얼음을 예, 깔고 잤기 때문에 한 시간 정도 얼음이 많이 작아졌어요. 예, 그만큼 푸바오는 시원했겠죠. 예, 아이고, 예, 손톱으로 긁으면서 빙수 제작하고 있는 푸바오의 모습입니다. 예, 예, 얼음 미끌했고요. 오늘은 안쪽에 예, 얼음을 두 시쯤에 놔줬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이제 거의 네 시 다 돼가고 있잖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얼음이 남아있는 모습이고 깔고 잤는데도 예, 작아지긴 했어요. 예, 양도 작아졌지만 이 두께가 많이 얇아졌죠, 보니까. 예. 체온으로 녹인 게 분명한 얼음. 예, 남도백반 왕사장님의 다시 한번 보시죠. 예, 죽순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가져다 주십니다. 그만큼 좀 자유도가 높아졌다는 거죠. 예. 요분도 배용준이라고 보인다는, 예, 배용준처럼 보인다는 얘기가 있던데, 예, 그만큼 호감이, 호감이 있는 중국 사육사 분인 거죠. 예. 문을 열려는 푸바오. 예, 상당히 참지 못하고 우리 K판다는 예, 죽순 앞에서 인내심 따위는 바닥에 예, 열려고 매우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드디어 문이 열렸고요. 어, 기다리던 죽순 앞으로 바로 전진하는 푸바오. 세 시 오십 분입니다. 폐원 한 시간 정도 남았고요. 예, 상당히 많은 양의 죽순을 받았고, 예, 아유 이뻐. 예.
아유, 저는 이렇게 정면에서 죽순 먹는 거 찍을 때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예. 이쁘게 죽순을 먹고 있는 푸바오, 많이 하얘진 모습. 죽순 먹는 거 잠깐만 보고 가시죠. 몇 분 남진 않았는데, 예, 워낙 이뻐가지고 조금만 죽순 먹는 거, 예, 양쪽으로 들고 고등어 죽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예, 모든 죽순을 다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한 조각까지 성실하게 먹는 듯한 모습이고요. 이걸 반대쪽에서 찍었으면, 어, 남은 죽순이 있는지 보일 텐데 그 장면이 없기 때문에, 예, 죽순을 먹고 있습니다. 제가 저기 그 선수핑에서도 항상 느끼는 게, 그러니까 여기 앵커들은 예를 들어서 죽순을 다섯 개 먹는다. 그럼 저 같으면 세 개 먹는 거 찍고 잠깐 놓치더라도 딴 방향으로 가거든요. 근데 앵커들은 다섯 개를 다 먹을 때까지 무조건 그 자리에 있더라고요. 예, 그런 것도 참 무슨 차이지? 예, 아, 그냥 저하고 앵커의 차이인가? 예, 뭔가 문화 차이까지는 아닌 것 같고. 예, 네 시 십오 분 예, 우주선에 있는 듯한, 유영하는 듯한 판다의 모습이고요. 뒤로 가득한 남도의 정이 있죠. 예. 아이고. 네. 마킹하고, 뭐 강바오님은 냄새 안 난다고 말씀하셨지만, 예, 뭔가 본인의 체취를 맡을 수 있는 게 있겠죠. 예. 뭔가 냄새 계속 맡는 푸바오의 모습. 예, 이제 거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예, 푸바오는 내실 안에서 정말 수많은 댄잎에 깔려서, 예, 대줄기를 먹고 있고요. 정말 오랜만에 보는 모습이죠. 예, 댄잎에 파묻힌 거. 예. 이거는 예전부터 그랬어요. 이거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왕양 사육사님이 계시면 파묻히게 음식을 주시거든요. 예, 그래서 정말 특히 왕 사육사님도 그렇고, 예, 아주 오랜만에 파묻히게 댄잎, 댄잎, 댄잎이 귀찮아서 쳐버리는 푸바오. 예, 댄잎이 거슬릴 정도로 댄잎을 받으니까, 예, 너무 보기가 좋죠. 예, 계속 이분들이 좀 잘 맡아주셨으면 하는, 예, 기대감과 소망이 있습니다. 네 시 삼십 분. <laughs> 아, 이뻐. 왜 굳이 이러고 자지? 예, 이건 너무 이쁜데, 예. 너무 이쁜 푸바오는, 예. 푸주주, 아, 푸주주코 하면 또, 또 뭐라고 하실려나?
이렇게 예, 푸바오는 썽구리 하고 누워 있고요. 삼성전자 오 퍼센트 이상 상승이라고 뜨네요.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졌어. 예, 좀 살걸. 예, 이렇게 푸바오는 예, 예, 쓸데없는 얘기해가지고. 예, 원래 푸바오 데일리가 아무 얘기나 합니다. 그냥 예, 생각나는 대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컴퓨터에 방금 예, 삼성전자 오 퍼센트 이상 상승. 예, 네 시 오십 분 푸바오의 마지막 모습이고요. 푸바오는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했어요. 예, 날씨는 더웠지만 음, 왕양세 사육사님이 계셨고, 예, 푸바오는 상당히 편안한 모습, 많이 먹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빨리 여름이 지나가면 좋겠습니다. 예, 멀리 안 나갑니다. 들어가십시오.